야, 영아야, 넌 친구일 때가 딱 좋은 거지. 이쁜데 밝고 성격까지 좋아. 친구만 많고. 야, 애인이 어떻게 그걸 다 감당하냐? 매력? 그거 아니야. 장마력이지. 야, 한주가 이렇게 부실하냐, 영아야?
저 티엠아이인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.
웃어. 웃으니까 이쁘구만.
웃을 때마다 생각나게. 근데 좋아한 지 너무 오래돼서 왠지 준님한테 말해야 될 것 같았어.
말 다 한 거야?
나 같아도 싫겠다.
여자들하고 여행도 가지 왜 그럼?
어떻게 알았어? 나 안 그래도 여행 가기로 했거든. 제주도 이박 삼 일.
나 갈래. 너 미워.
영아야, 미안해. 나도 그냥 똑같이 한번 해봤어.
너도 똑같이 당해봐. 훈육은 아이 교육에 제일 안 좋은 거라고.
너 내가 키워?
어. <laughs> 넌 화 안 나? 나 남자들하고 놀러 가고 고썸남들 정리도 못하고 방금도 내 멋대로 굴었는데 안 싫어?
내가 싫어서 널 바꾸는 게 나을지 아니면 내가 좋아서 네가 바뀌는 게 나을지 고민 중이야.
준은 왜 화를 안 내? 동갑은 맨날 싸운다는데 우린 되게 잘 맞나 봐. <laughs> 맨날 싸우던데 현재는. 응? 나 싫은 거 없어?
나 때문에 억지로 바뀌는 거 싫어.
왜? 그게 날 위한 걸 수도 있지. 맨날 참다가 어느 날 나 싫어지면 그럼 나 버릴 거잖아.
너한테 현재 냄새 나는 거 그거 싫어. 난 네가 헤어지자고 할 줄 알았어.
사람이 사랑하면 안돼요. 매번 내 모든 걸 앗아가요.
<laughs>
내 무덤은 내가 봐요. 잃을 게 없으니 더는 사람이 사랑하면 안 돼요.
어떡해. 나 만나는 거 싫지? 나 같아도 진짜 싫어.
하나도 안 싫어.
에이씨, 웃을 때마다 생각나게, 씨, 그 나쁜 새끼. 근데 나 진짜 오래 좋아했지? 그냥 왠지 준님한테는 내가 말해야 될 것 같았어.
좋지? 나도 좋아. <laughs>
좋네.
그냥 그렇다고.